UFO 가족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태양입니다. 네, 일단 제 이름으로 첫 정규 앨범 솔라가 나왔습니다. 네, 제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제가 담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감성의 노래들을 많이 담아봤어요. 그래서 기본 R&B를 베이스로 하되 여러 가지 어떤 느낌의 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들어봐 주시고요. 타이틀곡 I Need a Girl은요, 제 친구인 G-드래곤이 피처링을 해줬고요. 네, 전반적으로 굉장히 담백한 노래예요. 멜로디 또한 굉장히 산뜻하고 전반적인 그런 내용 자체가 제 이상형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이런 여자가 좋더라, 이런 이런 여자가 좋다라는 그런 가사를 담고 있는 노래라 여러분들 굉장히 들으시면 어깨를 이렇게 들썩거리면서 신나게 들으실 수 있는 그런 노래들입니다. 네, 여러분 그리고 한번 꼭 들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뮤직비디오에는 너무나도 이쁜 2NE1의 다라 누나가 <laughs> 흔쾌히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굉장히 뮤직비디오 자체가 dramatize도 아니고 안무가 가미된 그런 뮤직비디오가 아닌 전반적으로 지난 뮤직비디오와는 사뭇 좀 다른 그런 컨셉의 그런 느낌의 뮤직비디오니까요. 제 앨범을 좀 더 가까이 느끼고 싶다면 뮤직비디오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앞으로 활동 계획은 이제 앨범이 나왔으니만큼 여러 가지 곳에서 이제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. 방송은 물론이고요. 제 개인적인 소망은 여러 가지 공연들을 통해서 제 앨범에 있는 곡들을 좀 많은 팬 여러분들 그리고 저를 모르시는 분들에게도 제 곡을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. 네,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. 그리고 앨범이 끝날 때쯤에는 아마 콘서트를 꼭 할 예정인데 아무래도 그곳에서는 정말로 제 첫 정규 앨범뿐만 아니라 지난 미니 앨범에 있는 곡들 그리고 더불어서는 제가 그동안 좋아했던 곡들 또한 이렇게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꼭 제 공연에 찾아와 주셔서 같이 멋진 공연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